Through you, I can do anything. I can do all things. 'Cause it's you who gives me strength.
유월 다섯째 주 여수룸 광고입니다. 오늘 더원 예배 시 선교 발대식이 있습니다. 해외 단기 선교 팀원들은 오후 여섯 시 오십 분까지 본당 이 층 은혜홀에 지정되어 있는 자리에 참석 바랍니다. 칠월 일일 월요일부터 칠월 삼일 수요일까지 선교 부흥회가 있습니다. 새벽 집회는 오전 다섯 시 삼십 분, 저녁 집회는 오후 일곱 시며 본당 이 층 은혜홀에서 진행됩니다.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고 은혜의 자리에 많은 분들 함께해요. 선교 기도회가 있습니다. 칠월 칠일 더원 예배 후 지하 일 층 사랑부실에서 선교 기도회가 있습니다. 칠월 이십일일에는 단기 선교 기도회 및 최종 점검이 있습니다. 단기 선교를 위해 기도로 준비해 주세요. 목요 파워 기도회가 매주 목요일 오후 여덟 시 교육관 육 층 열매홀에서 있습니다. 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목요 파워 기도회 많은 분들 함께해요. 리더 모임이 매주 금요일 오후 여덟 시 교육관 사백칠 호에서 있습니다. 리더님들 꼭 참석 바랍니다. 주하나 새벽 기도회 안내입니다. 선교 부흥회 기간에는 주하나 새벽 기도회가 없습니다. 주하나 새벽 기도회는 칠월 사일 목요일부터 오전 여섯 시 교육관 육 층에서 시작됩니다. 목파 찬양팀 모집이 있습니다. 대상은 찬양팀 전 분야입니다. 문의는 주보에 나와 있는 신진혁 전도사님께 해주시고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원하시는 분들 많은 지원 바랍니다. 찬양과 경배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한 주 보내시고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예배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예안마을의 탕리안이었습니다.